여러분 반가워! 유익한 남양주 생활을 위한 일타 강사 유남생이야. 오는 사월 십일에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다는 거 모두 알고 있지? 이 국민의 당연한 권리인 투표, 투표의 모든 것 오늘 유남생이 알려줄게. 유남생? 자, 투표는 사전투표와 본투표 중 하루를 택해서 할 수 있는데 사전투표는 사월 오일부터 육일까지 이틀간, 본투표는 사월 십일에 진행되지. 이 사전투표와 본투표 모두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만 할 수 있어. 이 누가 참여할 수 있냐? 선거일을 기준으로 십팔 세 이상, 그러니까 이천육 년 사월 십일일에 태어난 사람까지 가능해. 자, 투표에서 가장 중요한 거, 갈 때 뭐 가지고 가야 돼? 그렇지, 신분증 가져가야 되지. 아니 그런데 요새는 모바일 신분증도 많이 사용하잖아. 모바일 신분증은 반드시 현장에서 앱을 켜서 보여줘야 돼. 아, 그리고 유효기간이 지난 여권이나 운전면허증도 가능하니까 참고해. 유남생? 자, 꿀팁 하나 더. 우편으로 받은 투표 안내문에 등재 번호가 있는데 이걸 알고 가면 신분 확인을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어. 응? 투표 안내문 잃어버리고 뭐 못 받으면 아휴, 걱정하지 마. 이 남양주시 홈페이지에 가면 투표소, 등재번호 등의 정보를 볼 수 있어. 유남생? 이 남양주 시민은 모두 두 장의 투표용지를 받게 돼. 한 장은 내가 사는 지역구의 국회의원을 뽑는 거고, 한 장은 비례대표를 선출할 정당을 뽑는 거야. 이 투표할 때 주의사항도 당연히 있겠지. 첫 번째, 기표소 내에 있는 도장 말고 다른 거 찍으면 무효. 둘째, 두 란에 걸쳐서 찍거나 여러 군데 막 찍으면 이것도 무효. 자, 내 소중한 한 표가 무효가 되지 않도록 내가 뽑고자 하는 정당과 후보자란에 정확히 콕 잘 찍어줘. 유남생? 자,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라고 하지. 국민의 당연한 권리인 만큼 우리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하자고. 유남생?